자, 이어서 3월의 부동산 핫이슈 마지막 내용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한국토지주택공사 LH 직원들의 신도시 땅 투기 의혹에 대한 정부 합동조사단의 조사 결과가 발표됐지만 국민적 의혹과 분노는 가라앉지 않고 있습니다. 공정과 정의를 외치는 정부에 희망을 걸었던 국민들은 부동산 정책에 실망했고 LH 사태에 분노했는데요. 문재인 정부의 25번째 부동산 대책이었던 2.4 부동산 공급 대책이 채 실현되기도 전에 역대급 부동산 스캔들로 혼란스러운 부동산 시장, 파격을 내세우며 공공주도의 공급을 펼치고자 한 현 정권의 부동산 정책의 미래와 집값 안정만은 꼭 잡겠다던 현 정권의 의지를 다시 확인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월간 부동산 3월 그 마지막 장에서는 신도시 투기 논란 속 이사 대책의 향방에 대해 집중 분석해 보겠습니다.
신도시 투기 논란 속 이사대책 향방은? LH 직원들의 부동산 투기 사태가 걷잡을 수 없이 커지고 있습니다. 처음 사태가 촉발된 광명 시흥 지역에서 창릉과 하남 그리고 인천 계양 등 다른 3기 신도시뿐만 아니라 세종시를 비롯한 공공개발 사업이 이루어진 전역으로 투기 의심 지역이 확대되고 있는데요. 자, 여야는 사태의 실체 규명을 위해 특검과 국정조사 그리고 국회의원 전수조사 등에 합의했지만 보궐선거까지 맞물리면서 세부적으로는 입장차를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러한 역대급 부동산 스캔들 속에서 지난달 저희 월간 부동산에서는 메인 이슈로 다뤘던 정부의 25번째 부동산 정책인 이사 대책이 난항을 겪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요. 자, 평론가님, 이사 대책이 발표된 지 한 두어 달 지났습니다.
네네. 네네.
자, 현재 부동산 시장 분위기 어떻게 지금 판단해야 될까요?
그리고 그때 그 2월 달에 방송에서 이미 우리가 이사 대책에 대해서 분석을 했었잖아요. 그때 이제는 공급이 이제 공급 대책으로 바뀌면서 정부 정책이 아무래도 이제는 매수자의 수급 측면에서는 좀 긍정적인 영향을 할 것이다. 예. 근데 확실히 좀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 어느 정도 정책이 시장에 좀 영향을 줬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 이사 대책 발표 이후에 가격이 하락한 아파트 주택형 비율이 좀 눈에 띄게 많이 늘고 있습니다. 통계를 봐도 마찬가지인데요. 올해 들어서 2월 4일까지 하락한 아파트 서울 주택형 비중이 23.1%였습니다. 근데 이사 대책이 나온 이후에 1억을 봤더니 3월 23일 이전까지 봤더니 33%로 비중이 늘어났거든요. 그중에서 이 용산구가 가장 많이 비중이 좀 높았는데 그 정도로 사실 이사 대책의 공급 시그널이 이제 나오니까 아무래도 이제 매수하는 심리가 좀 주춤하는 부분, 이제 잠재 수요로 넘어가다 보니까 이렇게 좀 하락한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본다 그러면 시장에 대한 어떤 그 안정감 좀 있었는데 문제는 이제는 LH의 사건이 터지자마자 사실 이러한 어떤 공급 측면이 깨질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그러니까 정부의 시그널대로 정부가 로드맵을 짠 대로 안 갈 가능성이 크다라고, 네, 못 갈 가능성이 크다 보다 보니까 이제 시장에서는 또 반신반의하는 거죠.
못 갈 가능성.
그래서 과연 지금 이제 안정화 추세로 가고 있는 추세에서 다시 한번 이제 서울 수도권 중심에 있는 아파트 중심으로 해서 변동폭이 굉장히 또 심화될 가능성은 여전히 남아있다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기대 반 우려 반. 그래요. 교수님, 자, 일각에서는 이사 공급 대책이 부동산 시장의 흐름을 파악하지 못한 실패한, 또다시 실패한 정책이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자, 이것에 대해서 어떻게 좀 판단하시는지.
지금 네, 상황은요 잘 나갔죠. 지금 설명해 주신 대로 잘 나갔는데 왜 잘 나갔냐면 이제 수요자들이 좀 세금이 강화되고 그러니까 그걸 피하면서 대체 상품을 찾는 경향이 생겼어요.
예.
그게 사실 통상 아파트값의 상승이 꺾이는 이 전조 현상이었거든요. 근데 LH 사건, 그다음에 서울과 부산의 보궐선거, 이게 부동산 시장의 심폐소생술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나오는데 지금 뭐 서울만 보더라도 양 후보가 지금 나라에서 나가는 방향하고는 완전히 반대되는, 뭐 심지어 여당 후보까지도 민간의 어떤 재개발 재건축에 대해서 지금 뭐 찬성하는 듯한 하니까 지금 이제 보니까 끝물 아니네, 이거 조금 더 지켜봐야 되겠네, 이 분위기가 나오면서 지금 이사 뭐 부동산 대책에 대해서는 이제 발목을 딱 잡았는데, 그러면서도 지금 LH 사건이 터지니까 거의 이사 부동산 대책의 추진 동력은 없어진 걸로 지금 봐야 됩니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뭐 했죠. 뭐 2차 뭐 지역 공공개발 지정하는데 이제 16곳을 이제 내놓긴 했습니다만은, 일단 예를 들어서 요번 1차 지정된 데서 가장 알짜리는 게 흑석이동이었거든요.
네네.
거기에 주민들도 70% 동의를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발이 되죠. 왜냐하면 민원들이 너무 많이 들어가니까 등등 이 소위 말하는 전체의 이사 대책은 사실 이제 역사의 뒤안길로 갈 수밖에 없는 부분들로 지금 가는 거고요. 어떻게든지 이제 심기일전 이건 이제 뒤집어서 이사 대책을 어떻게 다른 방향으로 가야지, 이것을 지금 흔들린 상태에서 그대로 간다 그러면 주민들이 일단은 보상에 대해서 일단은 뭐 불신이 들어오기 때문에 사실 뭐 LH 사건이라서 건 국가 정책의 신뢰를 근본부터 파괴하는 이거 범죄였거든요.
불신.
그래서 범죄의 원인을 찾은 다음에 그다음에 이제 처방이 나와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저는 이사 대책 지금 의도와 의지를 갖고서 지금 뭐 밀어붙이고 있습니다만은 지금은 조금 멈추실 때가 되지 않았냐 보여집니다.
자, 이사 대책, 공급 대책의 큰 틀은 맞았지만 추진 동력은 잃었다라는 좀 의견을 말씀해 주셨고요.
네.
자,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부동산 가격은 끊임없이 오르고 있습니다. 자, 전세난. 사실 입주 물량이 줄면서 전세난이 또 가속화될 텐데요. 사실 전세라는 제도는 우리나라에만 있는 유일하고도 특이한 주거 문화입니다. 자, 주택 관련 대출금보다 집값 상승률, 이러한 역전현상 불가피한 것인지 우리 평론가님께서 한 말씀 해주시죠.
네네. 근데 뭐 불가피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뭐 이미 아시겠지만은 시중 금리가 워낙 낮았고요. 특히 이제는 코로나 사태, 팬데믹 사태 일어나면서 각국 정부가 유동성 풀기 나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금리는 낮아질 수밖에 없는 것이고 계속적인 유동성이 물밀듯이 일어나다 보니까 오히려 이러는 거예요. 어야 뭐 내가 대출 받아서 집 사는 게 오히려 집값 상승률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워낙 높이 뛰다 보니까 차라리 내가 2% 금리 받아서 집값 상승률 더 많이 올라가면 내가 이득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대출받아서 아파트를 사게 되는 이런 케이스가 굉장히 많아졌었고요. 특히 자산가 중심으로 또한 뭐 재테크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 중심으로 이러한 행태가 굉장히 많이 일어났었습니다. 근데 과연 그럼 어떻게 되겠냐 앞으로. 사실 인플레이션에 대한 이슈가 계속적으로 경제 시장이 불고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금리 상승은 이제 예정돼 있다라고 보는데 그 시기가 이제 문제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한 내년 초쯤에 금리 인상이 다는데 가능성도 여전히 있다. 그게 되면 시중금리 올라가게 됩니다. 그러면 변동금리로 대출을 받으셔서 이제는 아파트나 주택을 구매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거에 대해서 좀 전략을 다시 할 가능성, 그러니까 다시 포트폴리오를 구축할 가능성이 좀 큽니다. 그래서 이러한 포인트를 조금 이제 잘 챙기셨다가 금리가 언제 상승되느냐 이 타이밍에서 조절이 들어가시는 게 굉장히 유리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대출금과 집값 상승률의 상관관계 불가피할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으로 말씀해 주셨고요.
네, 맞습니다.
자, 이러한 전세, 부동산 시장에서 차츰 정책에 의해서 사라지고 있습니다. 자, 부동산 시장에서 사라지는 전세, 교수님, 현재 우리나라의 부동산 시장에서 가장 큰 고민, 과연 무엇일까요?
근데 전세란 게 이제 아까도 말씀하신 우리나라의 이제 고유의 뭐 어떤 제도 같은데요. 사실 외국인들한테 설명해 주면요, 무릎을 치는 제도거든요. 왜냐하면 금융과 이 뭐 소위 말하는 부동산이 합쳐져 있는 그런 형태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제도라고 보여지는데, 현재 뭐 부동산 시장에서 특히 전세의 가장 큰 고민은 임대차법이죠. 뭐 임대차법이 되는데, 사실 임대차법도 뭐 잘 운영이 돼야 되는데 여기도 지금 뭐 폭탄을 한 방 맞았죠. 김상조 실장이 뭐 이 전세 <laughs> 대금을 이제 올리는 부분들에서 이거야말로 진짜로 신뢰성과 그다음에 추동력을 이제 했기 때문에 이 전세의 가장 뭐 큰 부분이 이러는 과정을 통해서 전세값이 너무나 오른 거죠. 그다음에 앞으로 더 오를 거죠. 왜냐하면 뭐 이렇게 올라간 부분 그다음에 자기네들이 예상했던 수익을 지금 못 눌리고 있기 때문에 4년치를 다 올린다는 거죠. 따라서 현재 부동산 시장에서 전세 관련된 가장 큰 고민은 가격이 천정부지로 오를 것이다. 그럼에도 전세에 대한 욕구는 굉장히 지금 더 강해질 것이다. 그리고 아까 이제 우리가 금리 얘기도 했지만 이거 금리는 지금 올라갈 수밖에 없고요. 경기가 회복되는 과정에서는 이거 건강한 시그널이거든요. 그럼에도 부동산과 부채를 가지신 분들한테는 부담으로 오기 때문에 이 부분이 어떤 식으로 부동산 이 부분과 조화를 이루느냐 이렇게 이제 보셔야 되고요. 뭐 결론적으로 맞는데 부동산은요 종합예술입니다. 정책적으로는 이거 한 군데만 찔러서 뭐 이게 해결되는 문제는 절대로 아니고요. 전체를 봐야 되는데 전 세계에요. 이 부동산 정책을 하는 뭐 이 정책 입안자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 사람들이 내놓는 정책의 95%는요. 집값이 떨어지지 않도록 하는 거예요. 우리나라만 유난히 이게 올라가는 부분들인데요. 만약에 집값이 떨어지면요. 이거는 바로 어느 나라든지 금융위기로 와버립니다. 왜냐면 이제 소위 말하는 깡통 전세, 깡통 집값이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이 부분들도 잘 진짜로 잘 끌고 가셔야 되는 부분들이라서, 야, 지금 뭐 이 난제가 너무 많아갖고 너무 많은 걸 부탁드리네요, 제가.
많은 부탁을 좀 드리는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자, 무주택자의 내 집 마련은 이렇게 힘든 상황입니다. 자, 공영개발이 주체인 LH에서 이런 대박 사건을 초래하면서 국민들은 이사 공급 대책의 추동력에 회의적인 상황입니다. 자, 야심차게 내놓은 이사 대책과 3기 신도시 사업, 평론가님, 국민들의 신뢰 다시 얻을 수 있을까요?
네. 너무 어렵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너무 어렵다.
왜 그러냐면 사실 저는 이사 대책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스케줄에 이제 차질이 생겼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는 LH 사건 터진 이후에 정부가 이제 공식 입장을 내놨습니다. 흔들림 없이 가겠다. LH와 정부가 3기 신도시 사업을 흔들림 없이 이제 가겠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는데, 근데 지금 지역 주민 반발이 너무 심해요. 사실 원래부터도 이제 토지 수용이 됐을 때 지역 주민들은 계속적으로 주장했던 것이 LH 이익을 위해서 자신들의 땅을 헐값에 매수했다라고 이미 이전부터 LH 사건 이전부터 계속적으로 주장했던 건데 이게 어느 정도가 드러난 상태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더더욱 이제 3기 신도시의 토지 수용을 하시는 지역 주민들 입장에서는, 땅 주인 입장에서는 협의가 안 되는 겁니다. 이 자체 스케줄이. 그래서 지금 3기 신도시 취소하라고 이제 국민청원도 나오기도 하고 또한 경실련 안에서도 3기 신도시 취소하라는 목소리가 나왔기 때문에 지금 스케줄대로 못 가요. 지금 상황은 못 가기 때문에 꼬일 대로 꼬였다. 그리고 국민 신뢰를 얻기에는 더더욱 힘들고 무엇보다 토지 수용을 당하는 입장, 토지주 입장에서의 마음을 지금 못 얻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굉장히 어렵게 작용할 가능성이 매우 크다고 생각을 해봅니다.
자, 교수님.
네.
우리 평론가께서는 국민들의 신뢰가 땅에 떨어졌다.
네.
동의하십니까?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신뢰의 근간을 뿌리채 뽑은 사건이라고 보기 때문에 범죄거든요.
사건이었다.
이거는.
그러면 주변에서 지금 이사 대책에 가장 컸던 공급에 있어서 3기 신도시로 지정된 지역들, 일각에서 얘기하는 취소 과연 맞을까요?
네. 일단 저는 주민 설명회까지는 한번 나가봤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지금 이제 일단 시작을 하려고 하면 주민 10% 정도만 있으면 되고, 그 다음에 사업 선정이 되려고 진행을 하려고 그러면 3분의 2 대토지 주주의 이제 이제 의견을 동의를 받아야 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국민들에게 물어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걸 또 일방적으로 또 뭐 이거를 폐기한다든가 이러면은 진짜로 또 그거 자체가 다른 방향으로 오기 때문에 분명한 것은 지금 뭐 16개 곳에 2차 공공대인데 나가서 설명을 하십시오. 그래서 거기서 들리는 국민들의 소리를 들어서 다시 한번 재정비하는 부분들로 갔으면 좋겠고요. 일단 3기 신도시가 우리가 상징적으로 공급 대책이라는 굉장히 좋은 지금 이 모양새를 갖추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의 취지는 없애지 않는 한에서 지금 현재 나가서 해야 되고요. 1기도요. 1기가 1차 후보지 나온 데도요. 지금 주민 설명회 한 데가 딱 한 곳뿐입니다. 현장으로 나가서 좀 들으시는 것이 가장 좋은 국민들을 달래줄 수 있는 부분이고요. 이사 대책이 사실은 뭐 동력을 잃었기 때문에 이 연결되는 부분들에 있어서의 국민 속으로 가는 모습들은 꼭 보여주셔야만 이 국민적 신뢰를 다시 얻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LH 사태 이후에 현재 이사 대책의 향방이 묘연한 상태입니다. 일전에 김현미 전 국토부 장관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자, 아파트는 빵이 아니다. 30대가 영끌하는 거는 마음이 안타깝다라고 했지만 부동산 시장은 이미 경직되어 있는 상태라고 보이는데요. 자, 평론가님, 과연 이 공급의 시그널이 주춤하는 이 상황에서 집을 사야 하는 타이밍이 과연 언제일까요?
네네. 네네. 그러니까 저는 이게 관점의 차이라고 봐요. 그러니까 집을 이제 내 가족이 살아야 할 보금자리로 이제 인식을 하고 무주택이다라고 보면은요, 뭐 당장이라도 당연히 뭐 내 집 마련을 위해서 하시는 것이 당연히 현명하다 볼 필요가 있겠고, 또한 이미 집이 있으신 분들 중에서 이제 부동산을 이제 투자 상품으로 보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이게 나쁘다는 뜻이 아니죠. 그렇다면은 아마 그거는 조금은 고민해 볼 필요가 있다. 워낙 그 이제 보유세 부분이 워낙 많이 올랐기 때문에 특히 다주택자들에게는 중과세율이 너무 심합니다. 그렇게 된다면은 갖고 있는 게 오히려 굉장히 손해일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시장에서는 똘똘한 한 채로 계속적으로 갈아타시는 분들이 시장에 넘쳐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강남 중심의 고가 아파트는 뭐 우리가 상상하지 못할 정도로 뭐 오르고 있는 부분이 바로 이런 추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집을 어떤 관점에서 보느냐에 따라서 매수의 타이밍은 확실히 달라진다. 결론적으로 보금자리로 내 가족의 살 집으로 본다면 당장이라도 저는 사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만약에 투자 관점으로 본다 그러면 이제 금리 추이라든지 아니면 정책의 추이를 보시고 판단하시는 것이 굉장히 옳은 판단이겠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네. 우리 교수님께도 집살 타이밍에서 한번 여쭤보고요.
네. 네.
또 하나, 현재 다주택자들에 대한 규제 정책으로 인해서 우리가 놓치고 있는 LH 투기 사태에 있어서는 공무원들에 대한 적당한 벌과 거기에 따르는 진행을 하면 되겠지만, 지금 현재 무주택자들, 1주택자들에 대한 규제, 이분들이 지금 어떻게 보면 가장 힘든 시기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런 분들을 위한 어떤 정책적인 어떤 변화, 어떤 정책이 있을까요?
먼저 이제 집을 사야 되는 타이밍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지금 소위 말하는 사고 다발 구간에 지금 운전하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이게 어디로 튈지 모릅니다. 지금 뭐 필요하신 분은 빨리 사셔야 되겠지만 사고 다발 구간에서는 잠깐 정차하고 쉬시는 것도 좋으리라 봅니다. 너무나 변수가 많습니다. 지금 뭐 선거도 있죠. 그다음에 다음번에 있는 대선도 눈앞에 있죠. 그리고 지금 경기 회복의 분위기가 미국발로 해서 지금 뭐 국채 금리가 올려가는 인플레이션 얘기 나오고 있기 때문에 현재는 저는 뭐 사고 다발 구간을 운전하고 계시기 때문에 부동산으로 봐서는 조금 더 관망하시면서 여러 가지 일들이 좀 안정이 되는 부분까지는 좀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개인 주택자들 이 부분은 지금 이 정부가 실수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이 부분들이 사실 굉장히 좋은 집으로 먼저 가는 부분들까지도 지금 통째로 굉장히 넓게 지금 생각을 하시거든요. 그게 아니라 이분들이 다음 단계의 가정을 이루고 또 좋은 집을 갖기 위해서 초기 단계를 도와주셔야 되는 거죠. 따라서 이 무주택자에 대해서는 다른 시장을 만들어줘야 되는 것이 정부의 분명한 역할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분들과 뭐 30대, 40대 애가 커서 집 평수를 늘려는 사람하고 같이 붙여놓으면요, 백전백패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거기까지 우리가 뭐 얘기하는 사다리라는 얘기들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사다리에 대한 부분들을 정부가 책임지고, 그 다음에 다음번에 부동산 시장, 그 이후에 부동산 시장은 그 다음에 시장에 맡겨야 됩니다. 도시를 망치는 두 가지 큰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는 전쟁이고, 두 번째는 부동산 시장에 정부가 개입하는 것이 도시를 망치는 2대 큰 무기라고 합니다.
자유경제 시장의 논리에 맞춰야 된다라는 좀 의견으로 좀 이해를 했고요.
네.
자, 마지막 주제로 신도시 투기 논란 속 부동산 정책의 향방에 대해서 여러 이야기 나눠봤습니다.